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에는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내란 행위를 일삼은 대통령 윤석열의 탄핵 심판의 결과가 나옵니다. 저는 시간이 되는 대로 교인분들과 또 교단 목사님들 그리고 폭정 종식을 위한 그리스도인의 모임 등에 참여하곤 했습니다. 이제 오늘 헌재 결과가 나오길 기다리면서 바른 결과가 나오길 기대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탄핵 인용으로 팔 대 영의 결과가 나오길 기도하고 있는데요. 오늘 열한 시 이후에는 한마음 되어서 이 대한민국을 민주주의와 또 법과 질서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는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혹여 그렇지는 않겠지만 탄핵이 기각되거나 각하되는 경우에 제가 어떤 행동을 할지는 아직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결코 그것에 순응할 마음은 없습니다. 역사는 권위에 순응하지 않고 평화롭게 저항하는 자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일 생기지 않도록 저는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왕으로 오셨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회개한 우리를 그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으로 부르시고 새로운 삶의 방식과 가치관 그리고 태도와 질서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시며 강직하고 겸손하며 자비로우신 모습이었습니다. 이 품성을 왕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겸비하길 원하십니다. 어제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혼인잔치에 참여하라고 사람들을 초대했지만 모두 거절했죠. 그래서 누구라도 올 수 있도록 악한 자나 또 자격 없을 만한 자들 모두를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사람이 예복을 입고 있지 않아 쫓겨납니다. 당시 잔치자리에는 오실 분들을 위한 예복이 미리 예비되어 있고 그것을 입기만 하면 되는데 유독 그 잔치에 와서도 옷을 입지 않았다는 것인데 이것은 실수가 아닙니다. 의도적이고 그 잔치를 깨기 위한 행위였습니다. 그 행위를 했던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즉, 그 율법의 권위에 따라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지시하고 요구하였다. 그러나 삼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사 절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 합니다. 이렇게 권위적인 태도와 말만 있고 행동은 없는 위선, 그리고 허영심과 과시욕에 대해서 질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의 칭찬과 높임을 좋아하며 형식적 경건에는 집착하면서도 의로운 삶의 열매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는 달라야 합니다. 정당한 가르침은 순종하되 위선적이고 거짓된 행위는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가르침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거나 잘못한 행태를 따라 해서도 안 됩니다. 자신의 경건을 내보이거나 과시하려는 유혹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는 순응하지만 그릇되고 잘못되고 악한 일에는 저항하는 것인데, 하나님 백성은 자기 부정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따르는 자입니다. 한편 바리새인들은 사람들로부터 랍비라고 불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그들은 영적 아버지 또는 지도자라 불리는 것을 영예롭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형제들이고 하나님만이 아버지시며 유일한 스승이자 지도자이십니다. 세상은 힘 있고 지식이 있는 이들이 가르치고 지배하고 권세를 부리지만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모두가 함께 주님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에게 겸손하게 배웁니다. 그래서 십일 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또 십이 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달리 군림하고 지배하고 과시하며 허영이 가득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모든 주류 가치와 방식을 뒤집습니다.
이렇게 존귀하게 되고 싶으면 섬겨야 하고 얻기 위해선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역설을 수용할 때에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을 거스르는 삶이 무시와 모욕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십삼 절부터 화가 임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진리의 눈먼 자들이었습니다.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쳤지만 진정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은 깨닫지 못했죠. 게다가 그들은 위선자였습니다. 앎과 삶이 달랐고 말과 행동이 달랐습니다. 그들의 그릇된 가르침은 결국 그들 자신부터 멸망으로 인도했고 그들의 가르침을 받고 영향을 받은 이들까지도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은 또 자신의 권력과 안위만을 챙기고자 하는 자세는 심각하고 치명적인 폐해를 낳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 합니다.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한 그 수고와 열정, 그 명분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천국으로부터 더욱 멀어진 지옥의 자식들이 되게 하는 이단 사이비 활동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는 열정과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는 그 모든 수고는 생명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나라가 아니라 내 나라를 만들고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영광을 위하는 수고와 열정이 내 안에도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하죠. 말씀드린 것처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진리에 눈이 멀어 그릇된 가치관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쓸모없는 논쟁을 일삼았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거짓 맹세입니다. 십육 절에 화 있을진저 눈먼 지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라고 하면서 어떤 맹세가 더 유효한 맹세인지를 놓고 논쟁하며 맹세를 지키지 않는 자신들을 합리화시켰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맹세가 필요 없을 만큼 약속한 것에 최선을 다해 지키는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거짓과 신실하지 못함을 회피하는 수단으로서 맹세마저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없고 이웃에 대한 신의, 즉 신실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언뜻 보면 율법에 충실한 자들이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아주 작은 식물이라도 정확하게 계산해서 십일조를 드렸죠. 그러나 그들은 그 십일조의 제도를 마련하신 하나님의 취지와 뜻에 대해서는 완전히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이십사 절에 맹인된 지도자여 그 하루살이 하나하나는 눈뜨고 걸러내지만 낙타를 통째로 삼키는 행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당하게 대우받는 자들에 대해 정의를 행하지 않았고 부조리한 현실에서 정의를 외치지 않았습니다. 이 정의와 긍휼 그리고 믿음은 십일조의 기본 정신이었는데 이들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 의식적 규례를 지키는 데는 최선을 다했지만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십일조의 기본 정신을 지키는 데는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이어서 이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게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칠 절에 나오는 그 회칠한 무덤 같은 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그곳을 책망하십니다. 그럴듯한 외모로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하고 잠시 만족시켰을지 모르지만 중심을 보는 하나님은 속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람의 눈치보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이 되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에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의 눈에 깨끗하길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신앙생활이야말로 우리를 더욱 공허하고 비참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얼만큼 자라가고 있는지 애쓰는 것이 진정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부터 일곱 번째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서기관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만일 우리가 조상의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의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신들이 의인들의 후손, 즉 선택받은 백성이자 하나님 나라를 부여받은 자라고 하고 있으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마음과 그 메시지를 전하던 예언자들을 죽이는 데 함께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예수님마저 죽일 계획을 세우고 또 그것을 실행에 옮겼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않고 또 말씀을 전하는 자들마저 공격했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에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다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얼마나 오래 참고 용서하시면서 수십, 수백, 수천 번의 날개 아래 모으려고 하셨겠습니까? 그러나 막무가내로 용납하고 눈 감아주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고 이제는 삼십팔 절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이제 남은 것은 심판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공들여서 사랑했지만 그 사랑을 내팽개친 예루살렘의 최후입니다. 그 성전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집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너무나 추악하고 탐욕스러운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멋진 건물도 아니고 부강한 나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그것을 기준 삼는 자들의 나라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예수님의 인격을 배우고자 하는 그 마음과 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시다. 과연 우리는 과거에 했던 일들을 부풀리고 강조하여 박물관을 세우고 비석으로 꾸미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내가 직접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선지자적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 인격과 그 중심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몸부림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 아닌 자신의 나라, 또 성전 아닌 자신의 집을 일궈버린 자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 데 필요한 것들만 강조하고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어쩌면 지금 나의 모습과 그렇게 흡사한지 몰랐습니다. 주님, 낮아지고 더 낮아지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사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화 있을진저가 아니라 너는 복이 있는 자로다. 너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로다. 라는 이 말을 듣고 마지막까지 살아가는 우리 모든 말들아 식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말에는 섬기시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